쉐도잉日本語。
이번 영상은 일본에서 바로 써먹는 일본어 관용 표현입니다. 매 영상마다 다섯 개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각 관용구는 설명과 함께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예문을 보여드립니다. 영상 후반은 말하기 테스트로 되어 있으며 교재는 후원회원 게시판에 올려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では始めます。用意、スタート。
息を飲む。
숨을 삼키다, 놀라거나 감탄하여 숨이 멎을 정도로 놀라다.
驚きや感動、緊張などで一瞬呼吸が止まるような状態を指します。何かに驚いたり、感動したり、緊張したりすることで、自然に息が止まる様子を表現するときに使われます。
이 표현은 놀라움이나 감탄으로 인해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상황을 묘사합니다. 무언가에 깊이 놀라거나 감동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숨을 멈추고 삼키게 됩니다. 이처럼 일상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표현입니다.
息を飲む。息を飲む。彼の素晴らしい演技に息を飲んだ。
그의 멋진 연기에 숨을 삼켰다.
彼の素晴らしい演技に息を飲んだ。彼の素晴らしい演技に息を飲んだ。突然のニュースに息を飲むほど驚いた。
갑작스러운 뉴스에 숨을 삼킬 정도로 놀랐다.
突然のニュースに息を飲むほど驚いた。突然のニュースに息を飲むほど驚いた。彼女の歌声は、聞く人の息を飲むほど美しい。
그녀의 노래 소리는 듣는 사람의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답다.
彼女の歌声は、聞く人の息を飲むほど美しい。彼女の歌声は、聞く人の息を飲むほど美しい。腕が鳴る。
팔이 울다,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기다리다, 실력을 보여줄 기회가 와서 기대에 차다.
自分の能力や技術を発揮する機会を待ち望んでいる様子を表します。何か挑戦的な仕事や活動を前にして、早くそれを実行したいという気持ちが強くなる状態を意味します。
이 표현은 무언가를 할 기회를 기대하면서 팔을 쓰고 싶어하는 상태를 묘사합니다. 무언가를 잘하는 사람은 그 기회를 기다리며 기대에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팔이 울릴 정도로 기회를 기다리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腕が鳴る。
腕が鳴る。料理コンテストに参加することになり、腕が鳴る思いだ。
요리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실력을 보여주려 한다.
料理コンテストに参加することになり、腕が鳴る思いだ。料理コンテストに参加することになり、腕が鳴る思いだ。久しぶりの試合で、選手たちの腕が鳴っている。
오랜만의 경기로 선수들이 실력을 보여줄 기대에 차 있다.
久しぶりの試合で、選手たちの腕が鳴っている。久しぶりの試合で、選手たちの腕が鳴っている。新しいプロジェクトが始まり、腕が鳴る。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어 실력 발휘를 하고 싶다.
新しいプロジェクトが始まり、腕が鳴る。新しいプロジェクトが始まり、腕が鳴る。牛の歩み。
소걸음, 진행 속도나 발전이 매우 느리다.
物事の進行が非常に遅いことを指します。牛がゆっくりと歩く様子に例えて、進み具合が遅く、時間がかかる状況を表現します。
소는 일반적으로 천천히 걷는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천천히 진행되거나 발전이 더딜 때 이를 소의 걸음에 비유하게 되었습니다. 무언가가 더디게 진행되는 상황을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牛の歩み。牛の歩み。彼の学習速度は牛の歩みのように遅い。
그의 학습 속도는 소의 걸음처럼 느리다.
彼の学習速度は牛の歩みのように遅い。彼の学習速度は牛の歩みのように遅い。牛の歩みでも確実に前に進んでいる。
소의 걸음이라도 확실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牛の歩みでも確実に前に進んでいる。牛の歩みでも確実に前に進んでいる。経済の回復は牛の歩みでしか進んでいない。
경제 회복은 소의 걸음으로밖에 진행되지 않고 있다.
経済の回復は牛の歩みでしか進んでいない。経済の回復は牛の歩みでしか進んでいない。恩をあだで返す。
은혜를 원수로 갚다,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나쁜 행위로 보답하다.
恩恵や親切を受けたにもかかわらず、その恩に対して感謝するどころか、逆に害を与える行動をすることを指します。
이 표현은 다른 사람에게 받은 은혜나 호의를 고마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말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비유로 도리를 저버리는 행위를 강하게 비판할 때 사용됩니다.
恩をあだで返す。恩をあだで返す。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ことをしてはいけない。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ことをしてはいけない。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ことをしてはいけない。親切にしてくれた人に対して、恩をあだで返すなんて信じられない。
친절하게 대해준 사람에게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믿을 수 없다.
親切にしてくれた人に対して、恩をあだで返すなんて信じられない。親切にしてくれた人に対して、恩をあだで返すなんて信じられない。彼女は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人ではない。
그녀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이 아니다.
彼女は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人ではない。彼女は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人ではない。足元を見る。
발밑을 보다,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다, 혹은 상대방의 현재 상황이나 상태를 파악하다.
相手の弱点や状況を見て、その弱みにつけ込むことを意味します。相手が不利な立場にいることを利用して、自分に有利な条件を引き出そうとすることを指します。
이 표현은 원래 상대방의 발밑, 즉 현재 처한 상황이나 상태를 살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표현은 특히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거나 상대방이 처한 불리한 상황을 이용하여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가리키게 되었습니다.
足元を見る。足元を見る。彼は彼女の足元を見て、無理な要求を押し付けた。
그는 그녀의 약점을 이용해 무리한 요구를 밀어붙였다.
彼は彼女の足元を見て、無理な要求を押し付けた。彼は彼女の足元を見て、無理な要求を押し付けた。足元を見るような商売は、信用を失う。
약점을 이용하는 장사는 신용을 잃는다.
足元を見るような商売は、信用を失う。
足元を見るような商売は信用を失う。相手に足元を見ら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
상대에게 약점을 잡히지 않도록 주의하다.
相手に足元を見ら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相手に足元を見ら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
다섯 개의 표현을 모두 학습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보신 예문을 직접 말로 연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관용 표현을 한번 써먹어 볼까요?
숨을 삼키다, 놀라거나 감탄하여 숨이 멎을 정도로 놀라다.
息を飲む。
그의 멋진 연기에 숨을 삼켰다.
彼の素晴らしい演技に息を飲んだ。
갑작스러운 뉴스에 숨을 삼킬 정도로 놀랐다.
突然のニュースに息を飲むほど驚いた。
그녀의 노래 소리는 듣는 사람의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답다.
彼女の歌声は、聞く人の息を飲むほど美しい。
팔이 울다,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기다리다, 실력을 보여줄 기회가 와서 기대에 차다.
腕が鳴る。
요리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실력을 보여주려 한다.
料理コンテストに参加することになり、腕が鳴る思いだ。
오랜만의 경기로 선수들이 실력을 보여줄 기대에 차 있다.
久しぶりの試合で、選手たちの腕が鳴っている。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어 실력 발휘를 하고 싶다.
新しいプロジェクトが始まり、腕が鳴る。
소걸음, 진행 속도나 발전이 매우 느리다.
牛の歩み。
그의 학습 속도는 소의 걸음처럼 느리다.
彼の学習速度は牛の歩みのように遅い。
소의 걸음이라도 확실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牛の歩みでも確実に前に進んでいる。
경제 회복은 소의 걸음으로밖에 진행되지 않고 있다.
経済の回復は牛の歩みでしか進んでいない。
은혜를 원수로 갚다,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나쁜 행위로 보답하다.
恩をあだで返す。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ことをしてはいけない。
친절하게 대해준 사람에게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믿을 수 없다.
親切にしてくれた人に対して恩をあだで返すなんて信じられない。
그녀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이 아니다.
彼女は恩をあだで返すような人ではない。
발밑을 보다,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다, 혹은 상대방의 현재 상황이나 상태를 파악하다.
足元を見る。
그는 그녀의 약점을 이용해 무리한 요구를 밀어붙였다.
彼は彼女の足元を見て、無理な要求を押し付けた。
약점을 이용하는 장사는 신용을 잃는다.
足元を見るような商売は信用を失う。
상대에게 약점을 잡히지 않도록 주의하다.
相手に足元を見ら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る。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